자, 이제 그 아이코드, 앞목을, 앞목에 코를 주어서 아이코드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. 어, 코는 왼쪽 어깨 앞판, 앞판 왼쪽 어깨 시작점, 거기에서부터 코를 주어주면 되는데, 음, 얘는 조금 독특해요. 아이코드는 어, 목둘레 다섯 배 정도 실을, 다섯 배 정도의 실을 네? 요렇게 다섯 배 정도의 실을 요렇게 남겨둔 다음에 이 짧은 실이 왼쪽으로 가도록, 짧은 실이 왼쪽으로 가도록 실뭉치가 오른쪽으로 가서 이렇게 엄지 쪽으로 요렇게 이어지도록 잡아주고 코를 주울 거예요. 코수 제시되어 있는 해당 코수만큼 주어주면 됩니다. 저는 이십일 코 잡았는데 두 코가 시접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열아홉 코가 될 거예요. 이렇게 코를 잡아준 다음에 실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예, 처음 시작에 걸려있는 실을 가지고 가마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안쪽 면을 보고 가마코 세 개를 만듭니다. 하나, 둘, 셋. 가마코는 요렇게 감아서 이 사이로 요렇게 빼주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가마코 세 개를 만든 다음에 편물을 이제 다시 돌려서 아이코드를 뜨기 시작합니다. 처음 겉뜨기 두 개를 해주고 세 번째는 가마코 하나하고 원래 우리가 코 주었던 애 있죠? 걔를 한 번에 떠줄 건데 백루프에 넣어서 코의 뒤에 있는 바늘 뒤에 있는 그 루프에 두 개를 한 번에 이렇게 찔러 넣어서 얘를 가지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러면 세 코가 됐죠? 다시 세 코를 왼쪽 바늘에 차례대로 하나씩 옮겨주세요.
그 다음에 또 다시 그 이 상태에서 또 세 코를 떠주는 거예요. 실은 여기 있는 상태에서 첫 코를 하나, 두 개. 세 번째 코는 역시나 이 두 개를 한 번에 뒤에 있는 루프에 넣어서 떠주고 또 다시 왼쪽으로 옮겨서 세 개를 떠주고 이렇게 끝까지 반복해 주세요. 이렇게 옮기고 하나, 둘, 셋, 다시 옮기고 다시 하나, 둘, 세 번째는 같이 또 옮기고 다시 두 개 떠주고 세 번째는 두 코를 한 번에 이렇게 쭉 뜨다 보면 이 부분 이제 동그랗게 아이코드처럼 말려서 이렇게 됩니다. 끝까지 떠주세요. 이렇게 오른쪽 바늘에 세 코가 남을 때까지 끝까지 떠주면 돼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과 첫 단을 이어줄 건데 돗바늘로 이어줄 거예요. 굵은 돗바늘이면 좋고 어, 실끝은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시면 됩니다. 바늘에 넣어서 어, 실 꼬리가 이렇게 있으면 그 반대쪽부터 들어갈 건데 편물 몸판 쪽에 붙어있는 첫 번째 코 뒤에서 앞으로 코의 중앙을 뒤에서 앞으로 넣어서 통과시켜 주세요. 그 다음에 첫 번 바늘에 꽂혀 있는 첫 번째 코를 겉뜨기 하듯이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첫 번째 나왔던 코에 들어가서 그 다음 코 중앙으로 나오면 됩니다. 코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잘 찾아서 넣어주시고요.
이렇게 당겨주고 그 다음 바늘 쪽에 있는 아까 방금 빼낸 코, 실이 또 나온 곳으로 다시 이렇게 들어가는데, 지금 이게 지금 끌고 나온 실이에요. 그러면 거기 바늘에서 빼준 코의 중앙으로 들어가서 다음 코 겉뜨기 하듯이 또 이렇게 통과 해서 빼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나왔던 대로 들어가서 마지막 코의 중앙으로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또 빼준 코의 중앙으로 들어가서 다음 코 겉뜨기 하듯이 통과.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또 나왔던 대로 들어가주면 끝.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주면 돼요. 실정리 뒤에서 해주시고 처음에 시작했던 실 좀 당겨서 조여주시고, 그럼에도 여기가 이제 비어 있다, 벌어져 있다 하면 여기에 있는 이 근처에 있는 실을 바늘에 꿰어서 이렇게 좀 메꿔주시면 돼요. 벌어지지 않도록 메꿔주시면 예쁘게 정리가 될 거예요.